Smooth like butter, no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like that. Cool shade stunner, your mother. Hot like summer, like that. Break it down. Ooh, when I look in the I to you, I got the superstar. Ooh, a side step right left me. I like to rock with me, baby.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Up to my feet, get it, let it roll. Let it roll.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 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비티에스의 힘은 당신을 강요합니다. 비티에스가 삼성의 예약 주문 기록을 깨뜨렸습니다란 제목의 해외 연예 잡지 롤링스톤지의 기사를 살펴보고 비티에스 빌보드 차트 조작을 반박한다란 제목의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기사와 그에 관한 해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비티에스의 광고 효과는 지금까지 어마어마하다는 걸 우리는 직접 경험해 왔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유명 브랜드들이 앞다퉈 비티에스, 블랙핑크 등 많은 케이팝 스타들을 광고 모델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파트너십은 한국의 제품을 케이팝 스타들이 광고하여 많은 이윤을 창출시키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성과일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로 보면 한국의 대기업 현대자동차나 삼성 갤럭시에서 비티에스를 광고 모델로 많은 이윤 창출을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해외 유명 잡지가 비티에스의 광고 소식을 전하고 있어 먼저 소개를 합니다. 삼성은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예약 주문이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 갤럭시 Z기기 총 판매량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의 최신 휴대폰은 이제 온라인에서 구입할 수 있으며 회사는 글로벌 홍보대사인 비티에스의 힘을 활용해 입소문을 내고 있습니다. 삼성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갤럭시 Z 플립 쓰리는 이번 주에 공식 출시되었으며 지금 삼성닷컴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은 팔월 초 삼성 언패키지드 행사에서 처음 공개되었으며 오랜 브랜드 홍보대사인 방탄소년단이 그룹의 여름 대작인 버터의 사운드를 배경으로 한 플립 쓰리 새로운 프로모션 비디오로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비티에스의 마법은 효과가 있었을 것입니다. 삼성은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사전 주문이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 갤럭시 Z 기기의 모든 총 판매량을 능가하여 삼성 폴더블 역사상 가장 강력한 사전 주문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방탄소년단 빌보드 차트 장악, 팬 아미는 공정한가란 제목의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케이팝 슈퍼밴드 방탄소년단이 최근 온라인상의 빌보드 차트 조작 의혹에 대해 한국 주변 밴드라는 이유만으로 이런 비난을 받기 쉽다고 반박했습니다. septet의 영어곡 버터와 Permission to Dance는 압도적인 음반 판매량과 디지털 다운로드 덕분에 올여름 핫백 메인 싱글 차트에서 합산 십 주 동안 일 위를 지켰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핫백 노래는 대부분의 가중치 점수를 스트리밍 및 라디오 방송에 의존합니다. 올리비아 로드리고, 두아리파와 같은 일부 가수의 팬들은 최근 방탄소년단의 글로벌 팬덤인 아미의 대규모 앨범 구매가 방탄소년단 노래 차트 일 위 공연의 배후라고 주장하며 이를 속임수라고 불렀습니다. 목요일 발매된 최신 빌보드 매거진에서 한국 밴드의 리더인 래퍼 알엠은 이 문제에 대해 묻자 공정한 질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빌보드 내부에서 일 위가 무엇을 나타내야 하는지에 대한 대화가 있다면 규칙을 변경하고 스트리밍의 순위에서 더 비중을 차지하도록 하는 것은 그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밴드가 한국 출신이기 때문에 방탄소년단과 그 충성도가 높은 팬들이 미국 팝씬의 타겟이 되었다고 생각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물리적 판매 및 다운로드 일 위를 차지한 것에 대해 우리나 팬을 비난하는 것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저희가 보이그룹 케이팝 배우이고 팬 충성도가 높기 때문에 표적이 되기 쉬운 것 같아요. 매거진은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대표도 탭셋의 성공에 대한 미국 주류 가요계의 반응을 이해한다고 전했습니다. 신영재 방탄소년단 레이블 빅히트 뮤직 사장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머리를 긁적이게 만드는 시장 발전이 있다는 것을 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은 다운로드로만 쉽게 일 위를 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노래의 영향이 여러 가지로 나타났다고 생각하고 그 성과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매거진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목표는 미국 팝 음악을 대표하거나 주류 커뮤니티의 일원으로 완전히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아웃라이어인 위치에 서서 가능한 한 많은 전세계 팬들을 위해 공연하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가 미국 주류의 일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나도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그곳에서 대규모 스타디움 투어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이에 관한 해외 토론 게시판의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우리는 차트 조작 의견에 대해 모두 화가 났지만 이 기사에는 훨씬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백신을 접종할 수 있는 특권에 대한 그늘과 비티에스가 계약상 종료를 보류해야 하는 것과 같은 것에 대한, 그리고 시상식이 끝나고 브이라이브를 하고 시상식 파티에 가지 않는 팬 관계, 모든 것을 부정직하고 돈이 주도적인 것으로 묘사하기 위해 잡지들은 정말 열심히 노력합니다. 아리아나 그란데는 만 팔천 석이 안 되는 내 고향의 엔비에이 경기장을 즉시 매진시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티에스는 몇 분 만에 대규모 축구 경기장을 매진시켰고 그 이후로 미국에서 더 커졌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스스로를 기자라고 부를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미친 음악적 재능과 함께 카리스마가 넘치고 열광적인 팬이 있음을 확인하려면 십 분짜리 유튜브 클립이 필요합니다. 마이크 드롭이라는 곡은 이 빌보드 얼간이 같은 광대들이 보라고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은 넷플릭스에서 아리아나의 콘서트 영화를 생각나게 한다. 방탄소년단에 비해 인파가 왜 이렇게 적은지 영화 내내 생각했다. 그녀는 거기에서 이것이 가장 큰 부정행위 결과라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래도 아리아나는 좋아한다. 목소리가 예쁘다. 아미가 차트 조작을 했다고 비난하고 그들의 절름발이 잡지를 백칠십오 달러에 팔려고 하는 것은 미국 자본주의의 장점. 전술, 전술, 전술. 우리가 아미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왜 그들은 적대적인 군대를 인수하는 것처럼 모든 것을 만들고 있습니까? 모든 현상을 자본주의적 관점에서 쪼개는 것이 미국식인지 궁금하다. 그들은 왜 방탄 그들의 성공을 아주 노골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만 골라서 인터뷰에 보냈습니까? 아마도 의도적으로 슬프게도 아미를 이미 약간의 연구를 했고 그는 주로 정치에 관한 글을 썼습니다. 그런데 왜 아미와 대중그룹 팬덤과 비교할까요? 나는 그들이 케이팝 스탠이라고 들었습니다. 내 이론은 아마도 그들이 케이팝에 관심이 있거나 가장 관심이 있는 유일한 스태프일 것입니다. 일부 부유한 백인 미국 남성을 구별하는데 비티에스는 관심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 무례합니다. 나는 그들을 무시하는 빌보드에 너무 지쳤어. 이 기사는 너무 나빴습니다. 다시는 그들과 함께 표지 이야기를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동의합니다. 그 부분이 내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전체 팝 산업이 그들의 정신을 파괴하려는 것처럼 보일 때 아미가 되는 것은 너무 어렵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과학 이론 중 작용과 반작용이 있습니다. 비티에스의 미 백인 중심의 팝시장 공격에 대한 엄청난 충격을 받아내는 과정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신들의 기존에 했던 부정을 무시하고 합법적인 팬들의 내돈내산을 조작이라 폄하하는 행위는 우리나라 말로 내로남불이 되겠죠. 이것 또한 비티에스의 인기가 세계를 찌르고 있기 때문에 그 인기를 업어서 자신들의 잡지에 부스 판매를 높이기 위한 상술로 보입니다. 긍정적인 뉴스보다 부정적인 뉴스가 대중들에게 더 관심을 끌기 때문인 것이죠. 어쨌든 비티에스의 위상이 올라갈수록 더 많은 저항이 있을 것이고 진짜 정상을 향해 가는 과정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